매일 새롭게 쏟아지는 건강기능식품들. 연평균 성장률 13%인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전체 규모 2조 원 시대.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확대 속에서도 새로운 원료와 안전한 원료 찾기가 힘든 시대. 여기 확실한 하나의 해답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는 토탈스위스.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롭게 출시되는 건강기능식품들. 너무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소비자들은 어떤 기준으로 건강기능식품을 고를까요?
저는 100% 천연이면 먹고요.
원산지하고 유기농인가 아닌가를 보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골라서.
이처럼 다양한 소비자들의 욕구를 충족시킬 만한 제품이 있을까요?
피토솔루션은 140가지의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고 혼이 담긴 제품으로서 스위스에서 생산해서 전 세계적으로 수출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2010년 라이프 사업의 신호탄을 쏘아올린 대만 기업 토탈 스위스는 현대인에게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답게 30년 동안 생화학 분야를 연구한 왕현친 박사에 의해 설립됐습니다. 현재 토탈 스위스는 100년 기업으로 우뚝 서기 위해 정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왕현친 회장은 향후 회사 지분의 50%를 회원에게 배분하고 40%는 사회 환원, 10%만 가족에게 물려준다고 공언했으며 현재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정기적으로 후원하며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기틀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토탈 스위스는 오랜 시간 올바른 건강 이론을 확립하고 그를 위한 맞춤 솔루션 연구에 몰입한 결과 탄생한 기업이기에 시작과 동시에 대만, 홍콩, 싱가포르, 태국, 일본, 인도네시아, 베트남, 마카오, 말레이시아, 필리핀, 중국 등과 대한민국에 이르기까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향후 호주, 뉴질랜드, 미국에도 진출해 토탈 스위스의 제품을 더 많은 분들이 만나볼 수 있게 됩니다. 수많은 질병에 노출된 현대인들에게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하기 위해 출범한 토탈 스위스. 출범과 동시에 폭발적인 호응을 일으킨 데는 제품에 대한 기업의 깐깐함이 밑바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总经理跟各位朋友，大家好。先问喝了产品有什么反应？是两条氨基酸。
우리는 항상 변화하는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오시는 거는 그러한 변화를 적응하기 위해서 저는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께서 그 일할 만한 회사, 또 믿을 만한 회사, 그리고 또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회사를 많이 찾으셨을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그 눈빛을 보면서 반드시 우리 회사는 그 한국에서도 성공을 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会马上有一个东西让它再生回来。死的数量如果不多，很快新陈代谢补起来。
토탈 스위스는 세계 과학기술 중심지인 독일의 생화학 연구소에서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건강과 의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연구 실적을 가지고 있는 연구소에서 개발했습니다. 또한 엄격한 품질 관리로 유명한 스위스 로잔의 비타민 연구소의 품질 보증을 받은 제품만을 판매합니다. 토탈 스위스는 제품을 지속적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스위스 비타민 연구소에서 정기적으로 검사와 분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스위스 비타민 연구소는 1931년 스위스 로잔에 설립되었으며 식품, 의약품, 화장품에 함유된 비타민류의 안전성과 품질을 모니터링하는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분석기관입니다. 토탈 스위스 제품은 국제 규격의 TGA 및 GMP 기준을 준수하며 청정한 환경을 자랑하는 스위스의 NAIE 공장에서 제조되고 있습니다. GMP는 제품이 안전하고 품질 기준에 부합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만들어진 지침입니다. NAIE는 호주의 의약품 관리국 TGA로부터 인증받았습니다. TGA는 표준을 만들고 연구를 수행하며 국제적으로 건강기능식품을 평가하는 기관입니다. NAIE는 TGA의 엄격한 요구 조건에 따라 제조된 제품을 생산 및 수출하고 있습니다. NAIE는 미국 식품의약국 FDA가 제정한 우수 제조관리 기준 GMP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엄격한 기준은 NAIE가 제조한 모든 제품의 품질을 보장합니다. 엄선된 자연 소재만을 고집하는 토탈 스위스. 그 결과 국제적으로 신뢰를 받는 할랄 인증과 세계적으로 매우 높은 수준의 환경관리 체계를 가진 싱가포르 환경청에서 환경보호 목적으로 도입한 그린라벨 인증을 받았으며 국내에서도 식품의약안전처로부터 정식으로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았습니다. 토탈 스위스의 진가는 소비자가 가장 먼저 알아봤습니다. 글로벌 기업인 토탈 스위스는 2015년 약 3천억 원 제품 판매로 세계 네트워크 업계 65위를 기록했으며 2016년에는 약 4천억 원 제품 판매로 세계 네트워크 업계 50위를 기록했습니다.
2016년 10월 한국에 사업을 개시한 토탈스위스 코리아는 현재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대전 등 5대 도시에 지사를 두고 있으며 제품에 대한 확실한 신뢰를 가진 소비자들의 바이럴 마케팅으로 빠른 시간에 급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캡슐이나 알로 돼 있는 거 먹을 때하고는 전혀 달라요. 얼마나 간편한지.
남녀노소 누구나 다 마실 수가 있어서 너무나 참 편했고요.
주스처럼 먹기 때문에 제가 먹기 아주 좋았습니다.
토탈 스위스의 제품을 잠깐 살펴볼까요? 항산화 영양소 비타민 C를 함유하고 있는 뉴트리션 C. 체내 에너지 생성과 대사에 도움을 주는 바이탈리티. 뼈와 치아 형성 및 신경과 근육 유지에 필요한 칼슘을 함유한 미네랄 칼슘. 인체의 정상적인 성장과 유지를 위한 단백질이 함유된 TS 프로틴. 섭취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뉴트리션 20g과 바이탈리티 6g을 생수 250ml에 함께 넣고 골고루 잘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흔들어서 섭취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도 토탈 스위스는 식물성 오메가3, 루테인 등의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타임 솔루션, 에어 솔루션, 워터 솔루션, 기타 생활용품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향후 토탈 스위스 코리아에서도 더 많은 제품을 만나볼 수 있게 됩니다.
以很好的产品来让大家得到健康。我们有一个好的制度，可以让多一点的人，大家都能够赚到多一点的钱。我们是一个好的公司，从我开始，我们竭尽力量，尽一切的力量，要把这个公司建好、做好。所以大家放心，토탈스위스会是一个百年企业，会是一个好的公司啊！我期待大家一起努力，也期待跟大家一起在韩国把这个事业做大。大家鼓掌欢迎！
최근 한국의 우수 회원들이 대만 본사를 방문하여 왕엔친 박사와 대만 직급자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来介绍他们一 下。来 这里占便宜的， 比如说我 拿
피솔루션 개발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달하는 감사패 전달 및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고 제품에 대한 확신은 물론 사업에 대한 큰 비전과 감동을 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토탈 스위스를 선택한 핵심은 회장님의 경영 철학, 그다음에 세계적인 명품, 제품, 그다음에 안정적인 보상 시스템, 그리고 아주 기가 막힌 그 타이밍. 한국에 있는 많은 그 사업자나 리더분들이 토탈 스위스를 선택 안 할 이유가 없고 선택을 해야 된다라면 지금 당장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2017년 6월 달에 이미 중국을 오픈했고 2018년에는 미국, 캐나다, 멕시코에 오픈할 계획입니다. 여러분께서 토탈 스위스를 선택하신 것은 그야말로 탁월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연을 닮은 기업, 자연으로 미래를 꿈꾸는 기업. 현대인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건강한 삶에 대한 솔루션으로 좋은 품질의 제품을 제공하는 토탈 스위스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